만약에 비리가 없었으면은 자신 있게 해결하고 해결했어도 되는 문제였던 것 같은데 억울하게 그렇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운 사건인 것 같아요.
근데 혐의가 없었으면 자살할 이유가 없었을 텐데 결론이 딱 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 해결 나는 부분도 없고 계속 이렇게 반복되다 보면 더 비리만 많아지고 해결을 봤으면 좋겠어요. 계속 이렇게 쌓이지 않고 끝까지 해서 해결을 봤으면 좋겠어요.
꼬리 자르기식으로 우선 자기가 정치권이 더 개입되기 전에 약간 더 위로 가면 더 큰 이제 존재들이 나오면서 이제 더 비리나 이런 것들이 커질까봐 우선 이제 자기 선에서 끝난 게 아닌가. 혐의를 없애거나 이렇게 묵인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걸 보여줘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고.
좀 더 깊은 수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게 애초부터 좀 확실하게 수사를 했으면 그렇게 죽는 거를 미리 막을 수 있지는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해요. 어쨌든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외부적인 힘이 저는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외부적인 힘을 배제하고.
그 사건의 진실이 뭔지는 사실 지금 아무도 모르고 있는 거니까 이게 이 사건이 흐지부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끝까지 이 원인과 그 결과에 대한 그런 것들을 끝까지 밝혀야지만 비리가 없어질 수 있지, 정말 억울하시든지 아니면 정말 혐의가 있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밝혀져서 모든 국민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다른 방법으로 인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데 왜 그쪽으로 생각을 하는 건지 저는 그 점을 가정주부로서 이해하기가 좀 힘드네요.
숨겨서 하니까 이제 더 자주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오히려 양지로 나오는 편이 수요가 줄어들고 더 낫지 않을까. 그래도 둘 다 죄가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 인권을 갖다 파는 거기도 하고 그걸 사는 것도 문제고.
성매매라는 자체가 올바른 일은 아니잖아요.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법은 규정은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우리나라 지금 실정이 그거를 잘 케어를 할 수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,
불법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게 존재하는 거라면 저는 양성화시켜서 법적인 보호를 받고 법적으로 관리를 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.
성이란 건 참 이게 민감하고 이제 존중돼야 하는 거기 때문에 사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좀 더 이렇게 다른 쪽으로 일을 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성매매 하는 업소들도 정부에서 허가를 내줘서 그 안에서 활동을 하는 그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도 이제 직원으로서 등록을 해가지고 정식적으로 얻는 수익만큼 조세를 낼 수 있게 다 정부에서 이렇게 허가를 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허가를 내주지 않는 것은 불법, 허가를 내주는 업소들은 합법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.
제 생각엔 타인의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는 개인의 선택권이라고 보고요. 성매매에 대해서 합법화를 하면 성범죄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확률도 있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사회가 좀 더 흉악해지고 이런 부분은 그런 성매매에 대한 거랑 좀 별개라고 생각을 합니다.